이것이 절대 친구를 함부로 까면 안 되는 이유입니다. 일단 처음엔 제가 좀 못했습니다. 이젠 개인전이야.
근데 이번에도 못 보여주면 <laughs> 와, 레전드.
아, 진짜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<laughs> 아니, 씨.
아하, 일 등이죠, 일 등이죠. 아, 우진 개못하죠.
근데 내가 내가 꼴찌 안 했잖아, 이거.
우진님 일 등 못했죠? 우진님 일 등 못했죠?
공동 이 등. 공동. 근데 게임을 한 시간 정도 하니까 상황이 달라집니다.
아이씨, 검을 버려?
아니, 뭐야 이거?
뭐. 야, 저 개피, 저 개피, 저 개피.
하하.
어, 어차피 다.
교씨.
아,
<laughs>
아유, 귀엽네.
아니, 아, 아씨.
아유, 아 근데 아까보다 나아졌다 진짜.
야, 우진.
아까보다 나아졌어. 저라는데.
우진아.
어.
야, 이 씨발 새끼야.
<laughs>
죽여야 되겠다. 안 되겠다. 이때까지 애를 너무 오냐오냐 키운 것만 같아. 음, 그건.
선아, 선아가 이번에 나, 이번에 나 잡겠지?
개피.
아, 내가, 내가 피가 하나니까. 아이고, 아, 아 그래도 아까보다는 나아진 건가? 잘 모르겠네 이젠. <laughs> 아니.
예.
오. <laughs>
아, 씨발, 어떡하지?
아니 진짜인데요 이거?